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좀 많이 어렵습니다. 두 질점의 절대 종속운동 해석에서 이번에는 바로 식이 바로 두 개를 갖다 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예전에 했던 예제는 식을 한 개만 했잖아요. 이번에는 식을 두 개를 갖다 운용하는 문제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식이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어떻게 하나요? 이런데 이거는 줄의 개수로 식의 개수가 결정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즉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datum을 찾고 뭐 움직이는 물체 찾고 뭐 그러는데요. 줄의 개수도 좀 중요하다는 걸 제가 설명 안 했습니다. 자, 줄이 바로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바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녀석이 서로 이어져 있죠. 그 다음에는 바로 하나, 둘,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녀석이 하나 이어져 있습니다. 즉 빨간색 줄과 파란색 줄 식이 총 두 개 나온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는 datum을 하나 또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Datum. 자, datum은 바로 움직이지 않는 녀석, 즉 1을 기점으로 datum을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또 봐야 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이제 움직이는 물체를 찾아야 돼요. 움직이는 물체. 움직이는 물체는 A와 B 아닙니까? A와 B. 그렇기 때문에 datum에서 A까지 이 바로 위치 좌표를 갖다 내가 SA다라고 잡자. SA다. 그리고 datum에서 B까지를 일단은 뭐 잡으려고 하는데, 아니 이게 잘 봐라. F에서 이 끝까지 여기까지를 B라고 잡아야 돼요. 여기까지를 B라고 잡아야 돼요. 이런데 무조건 후자를 갖다 택해 주시는 후자. 왜냐? 자, 지금 D에서 B까지 거리는 이게 줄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지. 줄에 대롱대롱. 그렇기 때문에 얘는 길이가 안 변하기 때문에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SB라고 잡으셔도 된다 이 뜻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또 마저 한번 설명해 주죠. 마저. 자, 그 다음엔 또 움직이는 녀석도 잘 봐라. 도르래 얘도 또 움직일 거 아니야. 도르래. 도르래 얘도 움직이겠지. 얘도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서 뭐냐면은 아, 여기도 SC라고 잡아버리면 된다 이 뜻이야. SC. 이렇게 잡고 푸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은 한번 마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란색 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게요. 파란색 줄. 자, 파란색 줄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해보자면은 SB만큼 먼저 줄의 길이가 더해질 것이고, 그 다음부터 이 길이는 뭡니까? 요 길이. 요 길이는 SB 빼기 SC야. SB 빼기 SC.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풀까요? 하시면은 이렇게 풀면 돼. 즉 SB 빼기 SC, 즉 SB 빼기 SC가 돼야 된다고. 뭔 말이냐겠지. 즉 여기 1번 길이 얘가 SB 빼기 SC고 플러스, 그럼 2번 길이도 SB 빼기 SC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요. 자, 얘는 SB 빼기 SC와 가까워, SA 빼기 SC와 가까워. 2번. 2번은 SA 빼기 SC야. 그렇기 때문에 SA 빼기 SC라고 해야지 맞는 거야. 그게 C1 상수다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잡고 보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 애들이 좀 많이 착각하는데, 즉 이거를 이거 SB 더하네요? 그 다음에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시는데요. 이거 두 개 그냥 길이 같구나 이러면서 이 두 배에다가 SA 빼기 SC다라고 해놓고 C1에 빠지면 이거 틀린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잘 봐야 돼. 이게 좀 많이 어려워. 좀 많이 어려워요. 알겠지? 요렇게 일단 푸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 또 이제 빨간색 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줄게요. 빨간색 줄. 자, 빨간색 줄 한번 봐라. 빨간색 줄. 빨간색 줄은 SB 플러스 SC가 돼야지. SC. 그게 얼마다? C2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풀면 된다 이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부터는 얘를 갖다 미분을 다 때려버리면 되는겨. 그 전에 정리를 한번 해보자. 정리. 자, 먼저 위에 있는 식부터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SA가 돼야 되겠죠. 플러스, 그다음에 2SB가 돼야 되겠죠. 빼기 2SC가 돼야 되겠죠. 그게 얼마다? C1이 돼야 되겠죠. 그럼 SB 플러스 SC다라고 하는 녀석은 C2가 돼야 되겠죠. 얘를 갖다 미분을 한번 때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분. 미분 때려버린다. VA 플러스 2VB 빼기 2VC다라고 하는 녀석은 0이라는 녀석 하나랑 VB 플러스 VC다라고 하는 녀석은 0이다라는 녀석 하나랑 두 개 나오겠지. 자, 우리는 뭐야? 원통 B의 속도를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C에 대한 정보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VC를 소거하는 거지. 즉 VC다라고 하는 녀석은 마이너스 VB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 갖다 집어넣을 수가 있어. 그러면은 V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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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VB는 0이 돼야 된다라고 식이 하나 나온다 이거야. 자, VA가 8m/s로 하강하고 있대. 하강. 자, 우리가 하강하고 있는 녀석을 갖다가 내가 플러스라고 잡고요. 상승하고 있는 녀석을 마이너스라고 잡아버린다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VA가 8m/s다라는 뜻은 바로 플러스 8m/s가 되는 것이고요. 그럼 VB는 따라서 얼마 나오게 하시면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VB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마이너스 2m/s가 될 것이고요. 얘는 2m/s에다가 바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윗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 바로 뭐냐면은 두 질점의 절대 종속 운동 해석에서 식을 두 개로 운용할 때가 되겠습니다. 시험에서 식 두 개 운용하라고 하면 사람들 많이 틀리니까요. 꼭 제대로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